우리나라 사람들은 치킨을 왜 그렇게 사랑할까요? 어릴 적 따뜻한 추억도 들어있고 이렇게 먹나 저렇게 먹나 지지고 볶고 다 맛있는 치킨. 현재까지도 우리는 치킨을 너무 사랑하고 있고 달칸민국으로 불려도 어색하지 않죠. 닭고기를 사랑하는 한국인 성인 한 명이 이천이십 년 기준 한 해 소비한 닭고기 소비량은 십오 점 칠육 킬로그램이라고 해요. 치킨에 쓰이는 닭 한 마리가 구백 그램 정도라고 치면 어른 한 명이 한 해 열일곱 마리 이상의 닭을 먹은 셈이죠. 이렇게 치킨을 사랑하는 달칸민국. 그렇다면 치킨은 언제 우리나라에 등장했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치킨의 변천사. 한국식 치킨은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미군 부대에서 나온 후라이드 치킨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장사를 시작한 곳은 천구백육십일 년 서울 명동에 문을 연 명동 영양센터입니다. 당시 이 매장에선 전기구이 통닭을 팔았는데요. 지금도 가끔 추억하는 옛날 통닭의 원조가 이곳인 거죠. 지금도 통닭차나 가게에서도 그 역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치킨이 대중화된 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입니다. 닭 생산량이 늘면서 가격이 낮아졌고 식용유가 대량 출시되면서 치킨을 저렴한 가격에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것이죠. 초창기 닭 한 마리 통째로 튀기는 문화에서 닭을 잘게 조각내 물반죽을 묻혀 튀겨 양을 불리는 방향으로 발전했고 지금도 시장 통닭은 푸짐한 물반죽 민무늬 치킨으로 남아있죠. 이때부터 지금의 치킨 모습으로 점점 발전하며 천구백칠십칠 년 서울 명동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프랜차이즈 림스치킨이 등장합니다. 림스치킨은 전 세계에 한국 치킨을 알리는 데 앞장서기도 했답니다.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워낙 오래된 브랜드라서 사라진 건 아닐까 생각하시겠지만 아직도 전국 오십삼 개 가맹점에서 영업 중이랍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케이에프씨가 국내에 진출하면서 글로벌 프랜차이즈 시대가 열리고 국내 치킨은 다 망하는 건가 싶었지만 시장 통닭 베이스에 고추장 양념을 한 진정한 K치킨 양념 통닭의 탄생으로 전세역전합니다.
멕시칸 양념 통닭.
맛있는 양념치킨은 윤종계 선생님께서 최초로 개발하셨답니다. 이 시기에 국내 초유명 프랜차이즈들이 탄생하면서 천구백팔십이 년 프로야구 출범과 천구백팔십육 년 아시안게임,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등 각종 대형 스포츠 경기는 치맥 열풍을 만들어냅니다. 경기 현장뿐 아니라 집에서 치킨을 배달해 먹으며 한국의 대표 메뉴로 자리 잡았죠.
세계에서 정도로 다 가지고 무슨 티비 광고를 하느냐.
거기야 이 치킨 광.
그리고 이때 즈음 세계 최초로 치킨 광고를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신문에서는 치킨 가맹점을 모집하는 광고를 흔히 볼 수 있게 됐죠.
천구백구십일 년 물반죽밖에 없던 한국 치킨 시장에 케이에프씨가 크리스피 물결무늬 치킨을 들여오면서 핫해지고 파파이스가 크리스피와 케이준 양념 조합으로 미국식 매운 치킨을 도입했어요. 이후 구십 년대 중후반 비비큐가 이 크리스피 치킨을 좀 더 순한 맛으로 만들어 파는 프랜차이즈로 급성장하면서 대한민국 후라이드 주류가 크리스피 치킨으로 넘어가게 되었어요. 월드컵을 계기로 치킨 수요가 폭증하고 프랜차이즈 무한경쟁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기존 후라이드와 양념을 벗어나 메뉴 다양화가 시작된 시기예요. 파닭과 숯불구이 등 지방의 유명 치킨들이 체인 사업화되어 전국으로 확산돼요. 이때 가장 대박난 게 교촌 간장치킨이랍니다. 고객 수요도 다양해지면서 순살치킨과 다리 세트 그리고 윙봉 같은 메뉴도 대중화되었어요. 이미 다양해져버린 치킨들의 메뉴. 그래서 각종 창작 치킨들이 탄생하는 시대가 펼쳐지죠. 지구상의 모든 음식과 섞여지는 중이죠.
치열하겠는데? 그 더블로 가.
그래도 뿌링클 같은 가루 치킨이 열풍을 일으켰고 대중화된 다양한 맛의 치킨들이 탄생하기도 했죠. 이렇게 육십 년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던 치킨. 현재도 끊임없이 발전하는 치킨집들의 다양성 덕분에
미국에서 최고의 치킨 맛집으로 한인이 운영하는 가게가 선정됐습니다.
끝!